지난해 철도가 열차 사건이 탈선으로 15건이 진행이 됐습니다. 그런데 열차 직원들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 말입니다. 이 사장부터 바꿔야 됩니다. 철도 사장부터 바꿔야 됩니다. 책임을 져야지. 한 해 15건이 탈선할 정도 되면은 왜 책임을 안 질랍니까? 왜 안 그만둘랍니까? 이런 게 문재인 대통령 때 전부 다 그만두면서 찔러놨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자기 임기까지는 버티겠다는 겁니다. 무슨 일이 생기고 하면은 본인이 책임을 지는 게 있어야 대한민국이 온전한 나라 되고 대한민국이 성숙합니다. 민주당 이재명 대표 명시로 사퇴 안 하겠다. 국민의힘당 이준석이 전 대표 명시로 사퇴 안 하겠다. 때로는 사퇴를 했더라도 새로운 사람이 맡아야 됩니다. 그런데 요즘은 모든 회의 가도 모임도 그렇다 합니다. 그 회장들이 사퇴 안 하려고 한다 합니다. 그러니 우리나라가 썩어 빚는 겁니다. 자기가 모든 직책을 맡고 있을 때 문제가 발생한다면은 최고 책임자가 사퇴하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어찌된 세상이고 요즘 와서는 모임의 회장들도 그렇고 정당들도 그렇고 안 그만두겠다 입니다. 공무원들도 그렇고. 그러니 대한민국이 개판이고 썩은 거지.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우리가 위에 있는 사람이 잘못한 게 없다 해도 본인이 책임지고 사퇴해줘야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참 한심한 나라입니다.